현대캐피탈은 3일 인천 계양체육관에서 열린 도드람 2018-2019 V리그 남자부 5라운드 대한항공과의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3-2로 승리했습니다. 1세트를 먼저 잡은 대한항공은 2세트 초반 흐름을 이어갔는데요. 하지만 현대캐피탈의 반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박주형과 파다르, 전광인의 블로킹으로 현대캐피탈은 리드를 지키고 2세트 승리를 따냈죠. 3세트에서도 현대캐피탈은 이원중의 득점과 파다르의 서브 득점으로 여유롭게 세트를 잡으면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승부는 팽팽하게 전개됐습니다. 4세트에서 현대캐피탈은 범실이 잇따랐는데요. 가스파리니의 오픈 공격으로 세트포인트를 잡은 대한항공은 5세트로 승부를 이끌었습니다. 5세트 초반에는 대한항공이 먼저 분위기를 가져왔죠. 그러나 현대캐피탈이 파다르의 백어택에 전광인의 서브 득점으로 대한항공을 위협했고 끝내 역전을 만들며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현대캐피탈은 풀세트 접전 끝에 대한항공을 꺾고 2연승을 달성했습니다.